여러분, 드디어 이 차의 출시가 확정되고 최신 정보들이 속속들이 공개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 역시 이 모델의 최근 근황이 정말 궁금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최신 소식들을 이번 영상에서 총 정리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국내 자동차 시장 부동의 1위 현대차그룹이 국내에 출시하지 않은 차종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픽업트럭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주류 모델은 아니지만 전세계 자동차 판매량 2위인 북미 시장에서 가장 잘 팔리는 세그먼트는 세단이나 SUV도 아닌 바로 픽업트럭이죠. 당연하게도 북미 사람들의 교통 환경과 라이프 스타일에 가장 적합한 형태가 픽업트럭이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오죽했으면 2022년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차는 아메리칸 픽업의 대명사로 꼽히는 포드 자동차의 F시리즈였습니다. 최근에는 포드 사상 첫 전기 픽업트럭인 F150 라이트닝을 출시하며 전기차 시장까지 선점하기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죠. 심지어 F150 라이트닝은 공개되고 선주문만 10만 대 이상을 훌쩍 넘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픽업트럭 그게 돈이 됩니까? 크고 기능도 많고 제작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텐데 픽업트럭은 의외로 매출에 큰 기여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GM이나 포드사 매출의 50% 이상을 픽업트럭이 견인하고 있는데요. 일반 차종이 2만에서 3만 달러에서 판매되는 것에 비해 픽업트럭은 대부분 5만 불 가격 이상으로 팔리기에 가격 이윤을 남기기도 수월하죠. 또한 많은 운전자가 액세서리에 수천 달러를 추가로 소비하기에 픽업트럭은 그야말로 제조사 매출의 1등 공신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달콤한 픽업트럭 시장을 현기차 역시 놓칠 수가 없었겠죠. 2021년 현대차는 북미 전략형 모델로 픽업트럭 산타크루즈를 출시했었는데요. 성적은 어땠을까요? 작년 1, 3분기 중 북미 총 판매량이 3만 대에 못 미치며 생각보다 낮은 매출을 보여주었죠. 북미 시장에서 선호할 만한 우락부락한 디자인이 아니고 동일한 시기에 출시된 경쟁 차량 포드 매버릭이 산타크루즈의 판매량에 많은 영향을 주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현기차는 폭스바겐 그룹을 제치고 전세계 판매량 top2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픽업트럭 시장 또한 확장이 필요한 상황이죠. 그렇기에 기아에서 계속 준비 중인 픽업트럭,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현재 상황은 어떨까요? 포드나 GMC, 쉐보레 등이 꽉 주름잡고 있으며 한미 자유무역협정 제외로 25%의 관세가 붙는 북미 시장보다는 우선적으로 호주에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기아는 이번 달 호주 시드니에서 딜러를 초청해서 개최한 비공개 브리핑에서 2025년 호주 전시장에 double cab ute를 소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Double cab ute가 뭐지? 라고 궁금하실 텐데요. 1열만 있다면 일반 cab, 1열과 약간의 적재 공간이 있다면 슈퍼캡, 2열이 추가된다면 double cab이라고 부르죠.
Ute는 유틸리티의 줄임말로 호주에서 전고가 낮고 기동성을 높인 픽업 세단을 지칭하는 데 부르는 말입니다. 브리핑에서 공유된 정보에 따르면 기아의 신형 픽업은 최대 3.5톤 견인력과 1톤 내외의 최대 적재량을 탑재하며 현지에서 가장 잘 팔리는 모델의 견인력과 운반 능력 수준을 갖추게 될 것이라고 하네요. 가장 중요한 디자인과 powertrain은 어떨까요? 최근 포착된 위장막 차량들처럼 모하비 기반의 차량은 아마 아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부분 글로벌 시장에서 모하비는 단종되어 텔룰라이드로 대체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디자인과 브랜드를 가지고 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Ute 형식의 모델이라면 산타크루즈와 유사하지만 기아에서 최근 추구하고 있는 미래적인 디자인이 도입되지 않을까 하네요. powertrain은 많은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이번 호주 브리핑에서 공유된 정보에 따르면 powertrain은 디젤 자동차라고 하는데요. 현대차 그룹의 디젤 powertrain은 쏘렌토 산타페의 2.2리터 4기통 터보 디젤과 제네시스 GV80의 3.0리터 인라인 6기통 터보 디젤 엔진 등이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디젤 모델의 단종이 점점 늘어나는 상황에서 선뜻 디젤 신모델을 출시하는 게 괜찮을까 싶기는 하네요. 다만 기아는 작년에 열린 CEO Investor Day에서 전용 전기 픽업트럭 한 대와 신흥시장 전략형 전기 픽업트럭 한 대를 출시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때문에 개인적으로 기존 내연기관 powertrain을 출시한 후 전기차 버전이 뒤따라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2025년 기아의 픽업트럭이 호주 시장에 진출한다면 경쟁하게 될 차량들은 도요타 힐럭스와 포드 레인저이고 국내 시장에서는 KG 모빌리티의 렉스턴 스포츠, 토레스 픽업트럭과 붙게 되는데요. 과연 얼마나 높은 판매량을 일으킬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기아 픽업트럭에 대한 정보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최신 소식을 빠르게 보고 싶으시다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